너 받는 거 아니야?
네? 음.
이렇게 하면 많이 찍어줄 수 있는데. 아니 저거. 아,
그게 뭐야? 아,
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건데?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. 그 말이 아니야, 언니. 아, 콜라 맛이 너무 맛있다.
달아요.
우와.
무슨 종류다.
응, 1번이에요.
무슨 콜라 맛이에요?
또 보자.
랜덤 게임. 물 살짝 넣어줄까요?
아니야, 물은 넣으면 맛있어. 아니, 맛없어. 와.
이게 무슨 사탕이야? 음?
젖병 사탕이라고 있네요.
음. 이름이 뭐야, 이거?
젖병 사탕.
젖병 사탕이야?
근데 콜라, 쪽쪽이랑 콜라처럼 생겼어, 둘 다.
헬리콥터, 헬리콥터.
음.
난 요만큼 흘렸는데.
되게 달아요.
아니, 난 요만큼 흘렸고, 오늘 요만큼 흘렸네.
어,
응.
되게 달아?
응.
아니에요, 저는 콜라 맛이 이상해. 어떡해. 저는 단 걸 좋아해서 이거 맛있다.
음.
아빠도 이미 알고 있잖아, 근데.
먹방 할까요?
아, 가연아.
아니, 아직. 다음 편은 이거예요.
다음 편은 그거예요?
네.
아직 다 안 먹었어요, 저.
어때요? 이거 진짜 하얀색 콜라 같죠?
음.
근데 제 친구는 어디 갔죠?
제 친구, <laughs> 친구가 아니라 언니 아니야?
아, 그냥 한 겁니다.
아, 그냥 한 거예요?
네.
아, 가연아.
오, 이거,
양치통 아빠 챙겨야 돼요, 나.
난 안 챙겨도 되고, 난 아무것도 안 챙겨도 돼요.
아니, 일단 여기서 해. 음.
가방만 챙기면 돼요, 그냥.
저 실내화는?
실례야, 이미 있어.
어? 이거 봐. 정말 영롱한 별빛이야.
아, 영롱한 뭐예요?
어,
영롱한 별빛을 스타트빔.
아, 그건 그냥 말한 거잖아요.
진짜 굳은 것 같은데요?
어떡하죠?
아, 진짜 엄마.
야, 아윤아, 그 떨어질 거에 찍어 먹어.
그거 많이 있어요, 어차피.
어때요? 영롱한
나는 립스틱 사탕도 있어요.
어머나! 어쩌죠? 진짜 굳어버렸어요. 응?
어떡해요? 원래 사탕은 굳어 있어, 사실. 왜 몰랐나요?
체크하다. 영롱. 근데 너무 영롱한 것 같아요.
근데 콜라가 여런색이었나요, 여러분?
학교에서 애들 이거 나눠줄까? 아니면 나 혼자 먹을까?
가루가 막 입에 여기까지 흘러요.
가루가 팡팡.
팡팡 캐티처럼 좀 심해요. 근데 제가 그 지난주 감자튀김 영상 그거 있잖아요.
음, 음,
제가 먹은 건데 그게 너무 맛있었어요.
맛있어요?
네.
감자튀김이 맛있었어요?
응.
포테이토.
포테이토 소스.
이 영상을 봤다면 구독, 좋아요를 안 누르면 내일 밤에 늑대가 찾아올 것입니다.
그리고 툭들이도 사자도 독도요, 용암도요.
그 정도는 아니야.
아까 그 젤리도 소개시켜줘야지, 지금. 이거.
이거 먹으라고요?
아니, 먹는 게 아니라 이게 어떤 젤리인지 소개를 시켜줘야지.
Swedish
이건 진짜 구독 눌러야 됩니다. 이것들.
쇼핑 파티.
핫쇼핑 젤리? 호디 젤리는 뭐야, 시원아?
이거 유튜브에서 나왔어.
어, 그래?
다 나왔어, 이거 유튜브에서.
음,
Swedish 젤리.
난 맛있는 것만 샀는데.
Swedish 젤리.
난
아이는
아니, 유행.
유행하는 맛. 난 유행.
우와.
유행하는 것만 있어?
수건 케이크가 너무 먹고 싶은데요.
수박 케이크?
수건.
수건 케이크?
네.
그게 뭐야, 시원아?
있어요.
롤케이크랑 비슷한 거예요.
아, 롤 케이크랑 비슷한 거야?
응. 근데 모양은 똑같아요, 아빠.
수건 케이크를 못
음,
크림도 있어요, 그리고.
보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근데 설탕이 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
한번 물에 찍어볼까요? 한번 찍어봐요.
흘러요.
아, 너무 달지 않아?
달긴 해요.
불 몇 다음에 여기다 넣어볼게요.
아,
좀 맛없을 것 같은데요?
아, 그래요? 한번 드셔보세요.
설탕 녹아요, 그러면. 저도 해볼래요?
그냥 이 맛인데요? 거의 똑같은 맛인데요? 야, 네가 이제 나보다 더 많이 흘렸다.
그러네.
근데 뭔가 더 달아진 것 같아.
저도 받아서 섞어볼게요. 샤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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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키.
욕했나요?
아니, 더 흘렸네요, 제가.
너무
그냥 맛은 똑같은데요? 제가 이거 먹어서 감기 걸린 게 아니라 원래 감기 걸려 있었어요.
<laughs>
<laughs>
색깔이 계속 바뀌고 있어요. 그러네요, 제가. 이거 빠바, 빠비, 빠비. 찍어서 먹어봐. <laughs>
원래다 뭐 하는 짓이에요?
맛이 없어요. 아니, 맛있어요, 그냥. 그냥 설탕이 여기 있는 녹은 채로.
깨물어봤어요.
근데 저는 안 깨물어요. 물을 먹어봤는데 콜라물이에요, 콜라물. 아니, 콜라예요, 콜라.
콜라? 헐, 이거 립스틱인가?
이거 어디 갔죠, 아까?
여러분도 꼭 발라보세요. 사실은 타디젤리도 먹어보고 스웨디시도 먹어볼 거예요, 다음에는.
여러분들 젖병 사탕
꼭 먹어보셔야 해요.
먹어보세요.
먹어보세요.
안녕.
이제 봐볼래요, 저.